엔비디아 실적 발표 2월 26일 앞두고 투자자 관심 집중. 주가 반등 요인. AI 투자 확대 메타, 구글, MS, 아마존 등 3,200억 달러 AI 인프라 투자 발표. 수요 감소 우려 완화. 딥시크 쇼크 이후 회복 최저 116.66달러. 최근 133.57달러 반등. 시총 3.27조 달러 회복. 블랙웰 칩 실적 기대 AI 칩 시장 80% 점유. 블랙웰이 매출 핵심 성장 동력. 전문가 의견 매수 추천. AI 시장 성장 지속 현재 2천억 달러 10년 내 1조 달러 전망. GPU 시장 경쟁력 유지, AI 학습 추론 모두 처리 가능. 여전히 주요 고객사들이 선호. 딥시크 쇼크 영향 제한적 AI 시장 진화 속 엔비디아의 유연한 플랫폼이 강점. 우려 요인 1. 빅테크 커스텀 칩 확대 오픈 AI, 애플, 구글 등 자체 AI 칩 개발. 2. 미국의 중국 수출 규제 가능성 매출 감소 리스크. 3. 실적 발표 후 차익 실현 매물 가능성 단기 변동성. 결론 매수 vs 매도. 매수 추천 AI 시장 성장, 빅테크 투자 확대, 블랙웰 칩 기대감. 주의할 점 커스텀 칩 확산, 중국 수출 규제, 단기 변동성. 단기 변동성 가능하지만 장기적으로 유망한 종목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